자, 여러분, 오늘 수업은 좀 특별합니다. 우리 모두 금융탐정이 되어서요, 기업 가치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는 아주 흥미진진한 사건을 한번 맡아볼 거거든요. 다들 준비되셨나요? 자, 그럼 첫 번째 질문 바로 나갑니다. 여기 한 주에 오만 원짜리 주식이 있어요. 어떠세요, 이 주식? 비싼 건가요? 싼 건가요? 글쎄요, 사실 정답은 알 수 없다 입니다. 왜냐고요? 이 가격표 하나만 덜렁 봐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진짜 가치는 그 너머에 숨어 있으니까요. 그래서 바로 그 진짜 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임무가 시작되는 겁니다. 지금부터 우리는 기업이 남긴 여러 단서들을 하나하나 추적해서 그 기업의 진짜 가치가 얼마인지 밝혀내는 멋진 금융탐정이 되어보는 거죠. 자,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해결할 사건의 계획서입니다. 핵심 단서 세 가지를 차례대로 분석하고 마지막엔 이 사건에 대한 명쾌한 최종 분석까지 내려볼 겁니다. 그럼 지체할 시간 없죠? 바로 첫 번째 단서부터 추적해 보겠습니다.
첫 번째 단서, 바로 기업의 가격과 수익 사이의 관계입니다. 이건 뭐랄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어쩌면 가장 강력한 증거물이 될 수 있습니다.
우리가 찾아야 할 첫 번째 증거물의 이름, 바로 주가 수익률, 우리가 보통 피이알, 피이알이라고 부르는 녀석이죠. 이게 뭐냐면 정말 간단해요. 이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지금 몇 배 정도로 거래되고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숫자예요.
공식도 아주 직관적입니다. 보세요. 현재 주가를 회사가 주식 한 주당 벌어들인 이익, 즉 주당 순이익으로 그냥 나눠주면 끝. 이 간단한 공식이 우리 수사의 출발점인 셈이죠.
자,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맡은 사건, 이 프로프록이라는 회사를 한번 볼까요? 계산을 해봤더니 피이알이 육 점 육팔 배가 나왔네요. 이게 우리가 찾은 첫 번째 단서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이 회사가 일 년 동안 번 돈을 육 점 육팔 년, 그러니까 대략 칠 년 정도 차곡차곡 모으면 지금의 회사 전체 가격이 된다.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꼭 이런 질문이 나와요. 교수님, 그럼 피이알이 낮을수록 싼 거니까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? 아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. 피이알이 높다는 건 시장이 와, 이 회사 미래가 엄청 밝구나 하고 기대를 엄청나게 한다는 뜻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냥 거품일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피이알이 낮으면 와, 이거 아무도 모르는 보석 같은 주식인데 하는 저평가 신호일 수도 있지만 어, 이 회사 뭔가 문제 있나 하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절대 단서 하나만 보고 속단하면 안 돼요. 명탐정은 절대 그러지 않죠.
근데 잠깐, 이런 경우는 어떡하죠? 이제 막 사업 시작해서 돈은 못 벌고 있는, 그러니까 이익이 마이너스인 회사들 있잖아요. 이런 데는 피이알을 쓸 수가 없는데, 그럴 때 우리 탐정들은 다른 도구를 씁니다. 바로 이익 대신 매출을 기준으로 보는 거죠. 그게 바로 주가 매출 비율 피에스알입니다.
자, 그럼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 피이알이 높은 회사는 그냥 다 거품이고 위험하다고 봐야 할까요? 과연 그럴까요? 그 해답의 열쇠가 바로 우리가 찾아야 할 두 번째 단서에 숨어 있습니다. 진짜 뛰어난 탐정은요, 지금 눈앞에 있는 증거만 보지 않아요. 그 너머, 즉 미래를 봅니다. 이 회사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클 수 있을까? 바로 성장 잠재력을 보는 거죠. 그 성장성을 피이알이랑 같이 보려고 만든 아주 스마트한 도구가 있어요. 이게 바로 PEG 비율입니다. 우리가 찾은 첫 번째 단서인 피이알에다가 성장률이라는 정보를 딱 결합시킨 거예요. 분석의 깊이가 달라지죠. 공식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아까 구한 PER 있죠? 그걸 이 회사의 이익이 앞으로 몇 퍼센트씩 성장할 것 같은지 그 예상 성장률로 나눠주기만 하면 돼요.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하죠? 자, 그래서 우리 프루프록 회사를 다시 볼까요? 피이지를 계산했더니 일 점 일일이 나왔네요. 보통 이 피이지가 일이면 아, 이 회사의 성장 속도랑 주가 수준이 딱 맞아떨어지는구나 하고 봐요. 일보다 낮으면 성장성에 비해 주가가 싸다고 볼 수도 있고요. 어때요? 아까 피이알만 봤을 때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죠? 자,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. 탐정이 사건을 해결할 때 주변 상황, 즉 맥락을 보는 게 핵심이잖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맨 밑에 소프트웨어 산업은 피이알이 무려 칠십 배가 넘어요. 와, 이것만 보면 이거 완전 거품 아니야? 싶죠. 근데 그 옆에 피이지를 보세요. 다른 산업이랑 큰 차이가 없죠. 그 말은 뭐냐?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높은 피이알을 인정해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이 회사 하나만 덜렁 보면 안 되고 항상 같은 산업 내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를 해봐야 합니다. 좋습니다. 지금까지는 회사가 얼마나 잘 버는지를 봤다면 이젠 수사의 방향을 좀 틀어볼게요. 이번엔 이 회사가 도대체 가진 게 뭐냐, 즉 회사의 진짜 가- 자산 가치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. 세 번째 단서는 피비알, 주가순 자산 비율입니다. 이건 더 쉬워요. 만약에 이 회사가 오늘 당장 망해서 모든 걸 다 팔고 빚 갚고 남는 돈을 주주들한테 나눠준다고 쳐요. 그때 주주들 손에 쥐어지는 돈, 그걸 순자산이라고 하거든요. 그 순자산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몇 배인지를 보는 거예요. 공식은 역시나 간단합니다. 주가를 주식 한 주당 순자산, 즉 주당 장부가액으로 나눠주면 끝. 이걸 보면 시장이 이 회사의 기본빵, 이 순자산에 얼마나 쳐주는지 알 수 있는 거죠.
우리 프로프록은 피비알이 일 점 일공 배가 나왔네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이 이 회사의 순자산 가치보다 딱 십 퍼센트 정도 웃돈을 더 쳐주고 있다는 뜻이에요. 왜? 앞으로 더 잘할 거라는 기대감, 그 미래 가치가 십 퍼센트 정도 프리미엄으로 붙어 있는 거죠.
물론 진짜 베테랑 탐정들은 이것 말고도 더 많은 도구를 써요. 뭐 피비알이랑 비슷한데 좀 더 복잡한 토빈의 Q라든가 아니면 부채까지 다 고려해서 회사를 통째로 살 때 얼마가 필요한지를 보는 이브이브이, 이비티다 같은 고급 기술도 있죠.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.
자, 드디어 모든 단서가 모였습니다. PER, PEG, PBR. 이제 이 흩어져 있던 증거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서 이 사건의 최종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. 오늘 이 수사를 통해 우리가 얻은 금융탐정의 절대 수칙 세 가지. 이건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첫째, 절대로 단서 하나만 보고 판단하지 말 것. 둘째, 항상 그 회사가 속한 산업 전체를 보면서 맥락을 파악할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. 우리가 찾은 모든 단서, PER, PEG, 피비알을 다 같이 놓고 큰 그림을 봐야 한다는 것. 그래야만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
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오만 원, 십만 원 하는 그 주가 숫자 자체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진짜 이야기는, 진짜 가치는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본 이 비율들 속에 숨어 있다는 걸요. 자, 이제 여러분 손에는 기업의 가치를 파헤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탐정 도구들이 쥐어졌습니다. 어떠세요? 이 도구들을 가지고 가장 먼저 수사해보고 싶은 기업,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? 여러분의 첫 번째 사건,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죠.